무서워. 기다렸잖아.
남의 저런 집 50, 전평 54평. 여기. 야, 아무도 안 한다. 내려가 볼래?
무서워.
그거 가면 안 무서워.
<laughs>
어떠요, 뭐.
내려가봐, 엄마랑 아빠.
아유,
아빠 내려가, 같이 엄마랑.
뭐. 무서워. 하늘 나는 거 그것도 탄다며.
<laughs> 엄마도 무서워서 자꾸 내려.
아니, 자꾸 가지, 뭐.
이제 물이 빙빙 돌게.
이거 많이 죽었어. 그 시기도 죽고. 그 옛날에 할머니하고 그거 한 사람. 그거 한 사람.
그러니까 여기 무서워서 어떻게 책 읽고 있냐고 많이 죽었다는데.
풀 한 포기 안 나오고 올라가는 계단도 멋지게 동백나무도 저렇게 해야 돼. 동글동글. 물을 딱 염색 처리를 딱 하고.
안녕. 네가 대빵이야? 100점이 이렇게 앉아, 절대 우리 집에서도. 와, 오늘 진짜 하늘 예술이다. 우와. 저도 여기 처음 와봐요. <laughs> 와, 냄새 되게 좋다.
저번에 엄마 아빠 설명해줬다. 흘렸다. 예? 아, 아니에요. 백점아, 나왔어. 잘 있었어? 이리 와. 먹고 싶었지, 이거? 응?
들어와. 그렇게 30분 동안 고민하지 말고. 응? 들어와. 100점이 출연료. 와, 많다. 추르, 추르. 우! 서비스 주셨어. 뭐지? 입맛이 까다로운 애견, 애묘. 하나도 안 까다로운데. <laughs> 백점 이거 봐. 어? 이리 와. 맛있는 거. 이거 봐. 백점 이리 와. 백점 이거 봐. 아. 아마 암내서 안 된다. 부비부비. 다 네 거야, 이거. 이거 봐. 안 봐.
조금 어쩔 수 없는 아니면 정말 그 퍼포먼스와 그 손님들의 퍼포먼스가 다르다는 거지. 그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
엉성한 캣타워. 고양이는 저 정도는 뛰어 올라가지 않을까요? 제가 첫 단은 너무 높이 잡아가지고. 아, 미안해. 미안해. 근데 이제 단풍나무가 초록색으로 변했어요. 봄에는 완전 빨갰는데. 이리 와. 들어. 아, 쟤 또 뭐한테 쏘였어요. 아유. 이리 와. 눈 봐요, 눈. 아, 벌에 쏘인 건가? 어디서 맞고 다니니? 벌한테 쏘인 거야? 아, 눈 봐. 뭐 털도 막 뜯기고. 어! 어떡해, 맛이 없나 봐.
어떡해. 아, 캣타워에서 줄걸. 백점아! 가서 먹어. 아니, 일로 오지 마. 절로 가. 어? 저기. 저기, 저기. 저기 나무. 거기 아니라고. 그거 아니야. 아, 쟤 눈이 잘 안 보이나 봐, 지금. 아.
이 녀석 뭐 하는 거야? 이 녀석 연역 보시하고 하는데. 백전아! 백전! 나 기다리더니. 아, 또 비 온다. 비 와. 어디 갔지?
이게 뭐 사실 지금 일부 회사가 세이프리 성장사인데 어떻게든 더
토마토가 너무 많아. <laughs> 방울토마토.
그래서 어쨌든 빌 게이츠의 이런 구체가 SK케미칼부터 보시고 일부 뭐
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. 굴소스?
흑상전창이 얘가 옆에 계속 같이 있잖아. 현대차 매출 중에 그 로컬 그러니까 안 물어봤는데 보면은 좀 사고 싶.
예. 거든요. 근데 이게 과연 예. 그리고 홍천에서 하고 완전히 다른 판매를 해주는데 해외 나가면은 양적 성장이랑 제네시스 브랜드 완성도는 GV8지. 근데 이 완전 변경 모델로
네.
아, 대단하다, 진짜.
그런데 크레딧으로 메워서 어쨌든 이익은 1250억을 냈다.
백전아! 백전!
집에 당면이 많아서 오늘은 비빔 당면을 좀 먹어볼까. 이거 잘랐어요.
수위인데 그런데 어려운 장면도 연출됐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했습니다. JTBC 정종훈입니다.
추 장관 아들의 군복무 관련 의혹을 꺼낸 통합당 의원에게 추 장관이 소설을 쓴다고 하자 야당 문제 삼은 겁니다. 최수영 기자.
시위대가 공방전을 벌인 수백 통에 달하는 전화와.
조만간 고한석.
그걸 각인을 계획을 하신 거죠. 그러니까 마음에서 이런 거 설명을 못 해요.
네네네.
내가 확신 어떻게 만들었다.
네.
그런데 저 같은 사람들이.
백점! 백점아!
찾아봤는데 EU도 역시 10.5%밖에 안 돼요. 그런데 라인은 전략이 아주 주요했던 거죠.
백점아! 백점! 기다렸잖아. 이렇게 들어와.
그래. 비 맞지 말고 들어와. 들어와. 자.
Nope.